그래서 뭐 이렇게 말씀을 하셨으니까 한번 서두를 한번 꺼내 보시죠. 어떤 뭐 그래도 항상 화두란 말이 단어가 있듯이 어, 화두가 있어야 말이 이어지는 것이고, 음,
자, 그러면 자, 오늘 이런 얘기를 한 번쯤은 해야 되는 게 요즘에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 얘기고 또 얘기를 해주고 싶었던 내용인데, 자, 최근에 뉴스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자영업을 하고 있고 조그만 사업을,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사람인데, 사실 요즘에 경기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얼마 전에 뉴스, 며칠 전에 뉴스가 자영업자들이 문을 닫고 있다. 자영업자들의 연체율이 증가되고 있다. 뭐 이런 얘기인데, 일단 내가 겨, 내가 경험한 바, 내가 생각했던 바를 얘기를 하면, 내가 해외의 일 때문에 또는 여행 때문에 나가보면 우리나라만큼 사실 음식점이 많다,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사실은 난 있었단 말이지.
음, 자영업자가 많죠. 예.
그런데 자영, 그 음식점이라는 얘기는 즉 자영업자거든. 내가 회사 생활을 하든 뭘 하든 하다가 뭔가를 내가 내 직접 주도적으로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자영업인데, 그 자영업 중에 가장 진출이 시- 진입하기가 쉬운 게 음식점이고, 그 중에 뭐 가장 빠른, 가장 쉬운 거는 뭐 치킨집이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치킨집은 뭐 말을 할 것도 없이 많고, 그런데 최근 작년부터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를 지나오면서 그렇게 판단했던 내가, 야, 이거 우리나라의 자영업자, 즉 음식점 수가 내가 지금까지 경험해 본 바에 따르면 이렇게 많이 줄어든 적이 없었다. 즉 자영업자들이 문을 너무 많이 닫고 있는 게 눈에 보인다. 그렇다면 우리나라에 너무 많은 자영업자들이 있었던 것인가? 그게 단점이었던 건지, 잘못된 거였던 건지, 아니면 이제 선진국이나 다른 나라들처럼 장, 자영업 진입장벽이 낮아져 가지고 우리나라도 이제 뭐 일종의 뭐 상한제? 자영업을 하는 사람이 어느 정도밖에 없어야 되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너무 많으니까 경쟁이 치열하고, 그러다 보니까 경쟁에서 살아남으려다 보니까 또 좀 부정적인 쪽으로 살아남는 경우들도 많고 그랬는데, 이제는 정말로 줄어들어야 될 때가 됐고, 이런, 이런 상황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건지, 아니면 정말 정부에서 이 자영업자를 살릴 수 있는 어떤 경제에 관심을 갖지 않아가지고 그런 건지, 요런 얘기들을 좀 해보면 재밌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 좀 심오하지만, 왜냐면 우리가 지금 너무 시-, 힘들기 때문에, 자영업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 너무 힘들기 때문에, 또 주변에 자영업자를 하는 사람들이 코로나를 겪으면서 너무 힘들었고, 지금도 그게 코로-, 코로나가 끝났을 때 작년에 그때부터는 우리가 숨을 쉴 수 있고 더 희망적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했음에도 불구하고 일 년이 지난 지금 코로나가 끝나고 더 힘들어졌다는 사실, 이게 이제 몸으로 겪고 있고 느끼고 있고 그런 부분들을 사실은 지금 자영업자들이 얘기하고 싶어도 하소연이, 하소연을 할 곳도 없고 서로 의지할 수밖에 없는데 사실은 먹고 사느라고 바빠서 얘기할 장소가 없다.
네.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한번 얘기해보면 어떨까?
이렇게 말이 많으신 분인데 어떻게 혼자서 여기서 작업을 하시고 이렇게 하시는지, 아, 정말 신기할 따름입니다.
나 이렇게 열심히 많이 얘기하고 자른다니까. <laughs>
아, 그 저는 에너지가 그만큼 안 돼서 그렇게 막 이제는 막 그렇게 일장 연설을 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뭐 다시 돌아가서 방금 말씀하신 주제로 얘기를 하면, 제가 어, 저도 역시 겪어봤고, 어, 지금 이제 코로나라는 걸 지나면서, 그전에도 뭐 금융위기 아이엠에프 있었지만 그때 또 나이대와 지금 오십 대 전후해서 느끼는 어떤 이 실감, 예, 피부에 직접 닿는 체감적인 부분은 상당히 뭐 다른 것 같아요. 먼저 자영업자들이 우리나라에 많다. 그건 누구도 뭐 부정할 수 없는 뭐 현실이었던 것 같고, 어, 거기에 대한 어떤 뭐 좀 단점, 그리고 뭐 애초에 잘못됐던 부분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한다면, 뭐 저 역시도 어떤 큰 설계를 가지고 시나리오를 가지고서 준비를 통해서 한번 제대로 한번 내 차, 사업체를 조그마지만 소상공인으로서 창업을 해보자, 이렇게 시작을 했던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이게 뭐 잘못이다 이런 부분을 말할 수는 없겠지만, 저를 포함한 모든 자영업자들이 어, 이 그러한 과정 부분이 없었던 게 좀 문제가 아니었을까.
과정이라 하면은 뭐 사업을 시작할 때 초기에 계획?
시장 조사랄지, 그리고 무엇보다도 마케팅을 어떻게 할 것인지, 기술이랄지, 자금은 어떻게, 어, 어려운 부분에서 어떻게 조달을 할 것인지, 이런 부분들은 전혀 없이 일단 뭐 닥치면 다 한다라는 말이 있듯이, 뭐, 어, 우리가 너무, 어, 계획이라든가 이런 준비 없이 시작하는 게 문제가 아닐까. 그리고 또 하나가 치킨집 말씀하시고 뭐, 뭐 만만한 게 치킨집이 나오는데 실질적으로 치킨집이 워낙 어, 개수가 많고 하다 보니까 이제 비유를 할 때 항상 치킨집을 얘기를 하는데, 뭐 이렇게 치킨집이 몇 개 생겨서 뭐 몇, 몇 년 지나면 몇 개가 없어지고 몇 개가 없어지고, 이게 자영업이라는 이름 하에 그런 이게 통계가 있더라고요.
야,
예. 근데 이 일단은 그 민족성인지 아니면 뭐 우리나라의 어떤 이 근대화를 겪으면서 어쩔 수 없는 이 사회 구조인지는 모르겠지만, 남들이 뭐가 잘 된다라고 하면 거기에 무차별적으로 뛰어드는 어떤 그런 또 그런 심리적인 부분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뭐 하나 잘 된다라고 하면 우리나라는 크게 막차하고 끝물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와중에도 이렇게 막 뛰어드는. 이를테면 치킨집이 아니라 제 경험으로는 제가 어릴 때부터 쭉 살면서 느낀 거는 노래방이 하나, 이제 노래방이라는 게 구십이 년도 전후 해가지고 노래방 문화라는 게 이제 생겼죠. 처음에는 이제 그전에도 물론 있었겠지만 일본의 가라오케라는 걸 들여와서 어, 술을 먹으면서 노래도 부를 수 있는 그런 어떤 이 즉석 무대라든가 뒤에 반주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을 압축시켜서 어, 우리나라는 워낙 방이 많지만 노래방 하나 만드니까 뭐 노래방이라는 게 우후죽순 많이 생겼지 않습니까? 예, 그 중에서 또 폐업한 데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구십 년대에. 지금도 노래방이 꽤 있는 것 같지만 예전에 비하면 제 기억으로는 상당히 줄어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뭐 하나 잘 된다라고 하면은 뭐 나만의 특화된 그런 것을 하는 게 아니라 자꾸 뭐 그냥 무작정, 아, 이거 하면 뭐 이거 얼마 번대, 잘 되는 것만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잘 된 사람들만 생각을 하고, 뭐 노래방, 비단 노래방뿐이 아니라 커피숍만 봐도 알 수 있죠. 지금 현재도 커피숍이 워낙 많이 생기고, 뭐 우리나라 젊은이들도 지금 엠지세대라는 사람들도 뭐 밥은 라면을 먹을지라도 또 스타벅스, 예, 디저트로는 또 시-, 스타벅스 가서 라면에 뭐 두 배, 세 배 돈을 쓸 수 있는 그런 민족이다 보니까 워낙 커피를 좋아하는 건 맞는데, 뭐 예를 들어서 커피숍 하나를 차릴 때 나는 커피숍을 언제 차릴 거야? 그러면 커피 바리스타 내 자격을 딸 거야. 뭐 바리스타를 따고서가 따고 안 따고가 문제가 아니라 어느 커피숍이 잘 되는지, 어느 커피숍이 장사를 잘하는지를 일단 눈여겨보고, 저라면 그럴 것 같아요. 예. 저는 이 커피숍을 안 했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할 수 있겠지만 남 얘기고 객관적으로 이렇게 바라보니까.
지금까지 얘기를 정리해 보면 일단 내가 나도 경험했던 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정말 어 그래 맞아 이거야 라는 게, 일단 창업을 하려고 그러면 나, 나도 실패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나중에 창업스쿨, 즉 서울시에서 창업을 하려면 이런 과정을 기본적으로 교육을 하셔야 받으셔야 됩니다 했던 창업스쿨 교육이 있었는데, 거길 내가 사업체를 운영해놓고 시작해놓고 거기에 가봤더니 거기에서 얘기해주는 교육을 다 받고 나니까 아, 내가 문 열은 이 사업체를 정말 했어야 되는 게 맞는가? 라는 퀘스천이 딱 찍히면서 어, 이거 그러면 아닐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때 서울시에서 왜 창업스쿨이라는 거를 제도를 도입을 했냐면 자영업자를 하는 사람들이 너무 실패하는 실패율이 많았기 때문에, 그러면 실패율을 없애는 기준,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줄이려면. 그래서 시작한 게, 그러면 자영업을 하겠다고 생각하는 창업자들한테 창업의 기반이 되는 교육들을 시켜야 되겠다. 이래서 시킨 교육을 저도 직접 받았던 적이 있어요. 근데 그걸 받고 나니까 거기에서 알려주는 교육 중에 하나가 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정말로 이, 이 사업에 비전이 있는 것인지, 또는 비전이 있다면 정말로 사업성이 있는 것인지, 그래서 사업성을 보려면 시장조사까지도 해야 되고, 이 사업성 안에는 정말 내 인건비라든지 시간이라든지 투자가 됐을 때 실질적으로 내 수익을 창출해낼 수 있는지까지 계산을 다 한 이후에 한 달에 나한테 얼마나 남는지가 계산이 돼야, 아, 이게 수익성이 있는 사업이구나 아니구나, 이걸 해야 되는구나 말아야 되는구나를 판단할 수 있도록 서울시에서 지금도 하고 있고 각 지자체에서 창업스쿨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저도 치킨집을 해봤지만 치킨집을 할 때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아주 쉬운, 초기 진입이 쉬운 초기 진입이 쉬운 사업성 사업이기 때문에 진입을 했는데, 막상 하고 나니까, 물론 저도 그거 다 했어요. 이게 그때는 뭐냐면 창업스쿨을 다 다니고 나서 한 거기 때문에 시장 조사도 할 만큼 하고, 진짜 이게 사업 수익성이 있는가도 조사를 다 하고 다 했는데, 내가 모르는 거는 정말 문을 열어봤을 때 생기는 변수에 따라서 이 사업이 어떻게 바뀌어갈 것인가는 내가 알 수가 없다는 거지. 근데 그걸 하고 나니까 아, 이래서 사람들이 진입하기가 쉬운 사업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지만, 결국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경쟁이 심해서 실질적으로 수익이 되는 사업으로 만들려면 얼마나 또 마케팅이나 광고나 이런 영업이 또 많이 가미가 돼야 되는지를 알았단 말이에요. 저는 치킨집을 어쨌든 손실을 보지 않고 사업을 뺐지만, 어쨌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창업을 하시려고 하시면 일단 사업 계획을 정말 내가 만들어서 수입성, 수익성이 있는 사업인지 판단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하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정말 진입장벽이 많아, 많은 상, 사업은 경쟁이 심화돼서 그 안에서 살아남으려면 살아남기가 정말 쉽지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진입장벽이 쉬운, 예, 예, 쉬운 사업은, 예, 예.
쉬워서 쉬운 사업들은 경쟁이 심해서 살아남기가 어렵다.
음, 음, 그래서 뭐 제가 아까 뭐 말씀을 정리를 하면 그 커피숍도 잘 되는 곳 들어가서 내가 뭐 취업만 가능하다면, 예, 어떤 식으로든 들어가서 직접, 어, 일을 하면서 그, 그 업에 대해서 어떤 여러 가지 노하우 내지는 뭐 어떤 그 애로사항 이런 것들을 잘, 어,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창업을 해야 되는데, 대부분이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면 두 종류가 있더라고요. 커피숍을 여는 사람의 두 종류. 소자본이냐, 어, 좀 큰 자본이냐 따졌을 때, 소자본인 사람들은 방금 제가 얘기했던 부분들을 많이 그래도, 어, 답습을 하고 노력을 하고, 뭐 바리스타 자격증은 당연하고 뭐 이런 부분들 준비를 좀 많이 하는데, 문제는 이제 은퇴 연령에 되는 처한 사람들이, 은퇴 연령이, 어, 도래한 사람들이 어, 안전빵이다라는 생각에 일단 뭐 퇴직금 내지는 어떤 시드머니에 어떤 그런 좀 뭐 작지 않은 시드머니 뭐 오억이든 십억이든 이렇게 가지고서 우리가 알고 있는 프랜차이즈를 시작을 한다는 게, 물론 이제 안전빵이고 나중에 넘기기도 편하다고 하는데, 만약에 그 브랜드 보고 들어오는 사람들이 한계치가 있어서 실제 해보니 종업원 얼마 나가, 원재료 뭐 가게세 얼마 나가 이렇게 따져보니까 뭐 나중에 보증금이라든가 프랜차이즈 가맹비라든가 이런 것들은 뭐 건질 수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육 개월이고 일 년이고 이 년이고 했, 했을 때 그, 그 동안에 이제 까지는 그 사람이 은퇴하기 전까지는 벌었을 돈인데, 사실은 그 돈을 이제 로스한다고 치면 사실은 그 사람이 돈이 있는 사람, 어느 정도는 갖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유 괜찮아, 이 정도면 또 다시 뭐 다른 거 할 수 있거나 뭐 내가 생활에 나갈 수 있겠지, 은퇴 연령 동안에 뭐 하겠지만, 실제로 돈 없는 사람이 따지면 그 돈은 어마어마한 돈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쉽다. 좀 그러면 예전 그 커피숍 같은 경우는 제가 사십 넘어서 학교를 다시 다니면서 부동산학 과정에서, 어, 도시와 환경이라는 그, 그 과목의 교수님이 내준, 요즘 커피숍이 늘어나고 있는데 커피숍이 뭐 무분별하게 많이 늘어나서 뭐 폐업하는 사람들도 많고, 이, 이런 거에 대한 문제점과 본인이 만약에 커피숍을 한다면 어떤 식으로 할 것인가 했을 때 제가 에이뿔을 받은 게 있는데, 그거를 간단하게 요약을 하면, 어, 프랜차이즈 안 한다. 두 번째는 그 나만의 커피숍에서 이 이벤트를 많이 연다. 그러니까 뭐 세미나의 장이랄지 동호회의 모임 장소라든지, 그래서 회원제로 해서 그 사람들이 와서 자유롭게 그 우리 커피숍을 갖다가 세미나실 내지 동호회 방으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이 단골 고객들을 확보를 한다. 그렇게 해서 이제 운영을 한다는 게 이제 에이뿔을 맞았거든요. 그래서 어떤 자기만의 특화된 것들이 반드시 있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자영업자들이 지금 많이 이제 힘든데, 애초에 처음 우리가 얘기 꺼낸 처음으로 돌아갔을 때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할 거 없으면 장사나 하지 뭐. 그리고 이제 예전에는, 요즘은 또 뭐 농촌 인구가 줄었기 때문에 많지 않지만 흔한 말로 아유 뭐 안 되면 고향 내려가 농사나 짓지. 저는 이 두 가지 말이 가장 무지하면서도 참 요즘 얘기하는 근자감, 예, 근거 없는 자신감으로 참 하는 얘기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농사하고 장사가 현존하는 직업 중에 앞으로도 마찬가지겠지만 가장 힘든 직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걸 너무나도 쉽게 하는데 이제 문제가 있다. 예. 장사는 뭐 사랑은 아무나 하나가 아니라 장사는 아무나 하나가 맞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도 아시겠지만은 아이티 강국이잖아요. 아이티. 아이티가 왜 강국이 됐습니까? 어, 그 이유 중에 많이 예전부터 나온 얘기가 민족성이 까다로워요. 뭐 좀 한 불만이 많아요. 빨라야 되고. 자, 그러면은 우리가 동남아 같은 데 가보면 일본 빼놓고는 글쎄 우리나라가 그렇게 불친절한 편은 아닌데 우리나라 사람은 더 친절한 걸 원하는 민족이에요. 근데 보면은 이 손님이 와도 뭐 인사 하나 제대로 쭈뼛쭈뼛 못하는 사람, 그리고 그걸 넘어서 가지고 되게 불친절한 사람, 이런 사람들이 장사를 하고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그거는 대한민국에서는 적어도 장사 자격증이 있다라고 하면 그 사람들은 자격증이 없는 무자격자들이에요. 예, 그런 사람들이 많이 하고 있다.